한국이 대만하고 외교 관계 친구였는데 한국이 지금
어, 너무 좋아. 어, 지금 이거도 대답할 수 있어요. 어, 단, 단교? 단교.
단교 맞아요.
그래서 배신감 받았어요.
네, 미안해요.
그리고
봐요.
哦，以前韩国跟台湾断交，所以韩国人呢就觉得好像非常的抱歉，所以想要跟大家道歉这样子。
대만에 이런 일본 상품을 파는 가게 앞에는 아직도 이 전범기인 욱일기를 사용하는 가게가 있습니다. 아, 이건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임가화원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타이페이 Main Station에서 Blue Line 지하철을 타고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가시면은 어, 나오는 곳입니다. 어, 뒤에 축제가 이렇게 열려가지고 배도 좀 채우고 가려고 합니다. 저는 항상 한국 사람들한테 알려진 그런 맛집보다는 현지인들이 이렇게 줄을 서가지고 웨이팅해서 먹는 이런 맛집 아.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게 그 혼자 여행하는 자유여행의 참 묘미인 것 같아서 요 먹거리 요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름이 뭔지는 몰라요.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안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가 테이크아웃이구나. 어, 자기가 원하는 만큼 담으면 되는 것 같아요. 맛을 모르니까 일단 예쁜 거 위주로 해갖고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곱 개, 일곱 개 저거 하나. 요거는 게살이 들어간 것 같아서 제가 게살을 좋아해서 하나 담고, 꽃이 핀 것 같이 예뻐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 담아볼게요. What is this?
黑珍珠 is is sweet sweet OK yes sweet OK
In English? 아하. 아, sweet? 아, 오케이. 이거 단맛, 단맛이 난대요. 이것도 하나 먹어볼게요.
yeah.
그리고 요것, 요것도 노란 색깔 맛있어 보여서 여기 초록색으로 된 거, 설마 이거 고수는 아니겠지? 요렇게 해서 일곱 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예, 진짜. 오케이. 예, thank you. 마땅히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길바닥에서 먹고 있어요. 한국에서 온 거지입니다, 거지. 야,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음식 이름을 한번 중국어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Hello.
烧麦，烧麦，对，对。
샤오마이. 아, 샤오마이? 아, 이 음식의 이름이 샤오마이라고 합니다. 임가화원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천칠백 년대 후반에 린저 가문이 여기 타이완 섬으로 이주를 해옵니다. 쌀을 무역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엄청난 그 갑부의 집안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건물은 천팔백 년대 초반에 이렇게 대저택으로 만든 거예요. 자, 근데 조금 멋있는 거는 그 린자 가문에서 이 멋진 대저택을 이제 대만 정부에다가 기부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노블리스 오블리제처럼 그런 정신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여기 정식 영어 이름이 린 팬유안 Family Garden 이라고 되어 있네요. One person? 아하.
Forty.
forty dollar?
Yes.
사십 달러라고 하네요. Thank you. 대략 이만 십삼 제곱미터? 와, 엄청난 크기의 규모를 자랑하는 저택이에요. 중국이랑 타이완이 서로 그 국공내전을 했잖아요. 이렇게 피난민들이 여기 임가화원의 저택에 삼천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여기서 머물렀다고 합니다. 타이완의 역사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
你好，你好，Korea？
Hello. 예, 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谢谢。
谢谢. 여기가 이제 저택의 입구인가 봐요. 앞에 조그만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와, 나무가 이게 실제로 보면은요, 엄청 커요. 이거는 거의 천연 기념물급 아니야? 큰 나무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이름이 영어로는 지, 뭐 지구 스터디라고 되어 있거든요. Hello.
Hey.
Gift shop or and library?
Yes, library.
Library and gift shop?
Yeah.
Okay. 도서관이랑 기념품이랑 같이 한대요. 사람들이 그 린자 가문인 것 같아요. Do you speak English?
Yes, a little.
Can you explain what this is?
How to enrich more money.
Uh-huh. Uh, the way to make more money.
Yes, the, do, do you know what is this?
Oh, yeah.
The calculator.
In Korean, we say 주판.
Yeah, yeah, yeah.
Yeah.
You put this thing behind of the kitchen, the door, the door in front of the kitchen.
Uh-huh. Uh, uh-huh. Uh-huh. In front of the kitchen.
Uh, you put, put this 算盘here.
Uh-huh. Ah.
Will let you make more money.
Ah. Okay, thank you. I got it. Thank you so much. Oh, thank you very much.
Okay, welcome.
<laughs> 예, 주판 같은 거를 이런 공간, 문에다, 그러니까 주방이나 이런 공간에다가 두면은 부자가 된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뭐 신기하네요. 그리고 안쪽에는 관광 명소들을 담은 이런 엽서 같은 것도 팔고 있어요. 한국인들에게 제일 많이 알려진 그 지우펀 사진도 여기 있어요. 기념으로 사겠습니다. 어, how much do I owe you?
Forty.
forty dollars?
예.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와, 대박. 여기를 지나니까 이런 연못이 나와요. 와, 여기 진짜 예뻐요, 여러분. 와, 대박이다. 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할 말이 없어요, 진짜.
Excuse me, do you speak English?
Uh, a little bit.
Can you explain what this means?
Uh, maybe family's name.
<laughs> Uh-huh.
Uh, family's name.
Family's name.
Yeah.
아, thank you. 이게 역 가문의 사람들 이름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안 물어봤으면 모르고 그냥 지나칠 뻔했어요. Thank you, 谢谢.
No problem.
여기서 좀 부자의 기운을 많이 받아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부잣집 아니면은 집안에 이런 연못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그 세력가였던 것 같아요. 물 색깔은 이렇게 맑은 색깔은 아닌데 이게, 이게 탁한 물 색깔이 오히려 흐린 날씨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반대쪽에서 또 연못을 바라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아, 근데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 그리고 지금 새소리가 계속 들리는 것도 제가 인공적으로 효과음 넣은 게 아니고 여기 새들이 계속 울고 있는 소리입니다. 옛날에 술도 한잔하고 서로 막 시도 읊고 그러고 놀았을 거 아니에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행복하게 살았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분이 현지 해설사 같은데 중국어로만 해설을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Is she tour guide?
我听不懂，你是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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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orry, sorry. Yeah. Excuse me, do you speak English?
어, 혹시 한국 사람이고, 어, 방금 어, 한국어 말하는 거 다 들렸어.
네. 어, 한국 사람이에요?
어, 아니요, 대만 사람 그냥 어, 어, 이 년 동안 배웠어요.
한국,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그게, 아, 그, 아, 그게 좋아요?
한류? 한국 음악, 한국 패션, 한국 모두 <laughs> 한국 문화도.
아, 조금 민감할 수가 있는데,
어, 괜찮아요.
그러니까 대만도 일본의 그, 어, 강제 식민지를 받았잖아요.
어, 통제? 통제돼요.
한국도 일본의 식민지였잖아요. 그러니까 대만 사람들은 일본을 사랑하고 좋아해요. 근데 한국
일본 통제 했을 때 대만 많이 변화하고 더 좋은 면으로 갔어요.
했을 때, 어,
위생, 환경 더 좋아요.
환경, 어, 어, 해줬어요.
그리고 어, 경제, 기차, 기차, 교통, 교통도 좋아져요.
기차도 주고, 교통도 만들어주고, 여러모로, 어, 어, 한국이 대만하고 외교 관계 친구였는데, 단교 맞아요.
여, 여러 가지 다 장점 많아져서 어, 너무 좋아. 단, 단교? 단교. 그래서 배신감 받았어요.
네, 미안해요.
그리고 어, 괜찮아요.
어, 아니, 미안해요, 진짜.
그냥 시, 머릿속에.
한국 사람들은 대만을 좋아해요. 아, 고맙습니다. Thank you. 이렇게 현지 사람들하고 직접 만나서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또 서로 의견도 나누고 이런 게 진짜 살아있는 여행, 진짜 여행인 것 같습니다.
각자가 가진 과거의 상처들을 인식하는 방법이나 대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큰 차이가 있을 수가 있구나. 대만에 손을 놔버리고 중국하고 수교를 이제 시작을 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나라가 그때 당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거든요. 대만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정말 배신감을 많이 느꼈을 거예요. 어떻게 이런 문화를 가지게 됐고 어떻게 이런 풍습이 생겨났으며 행복과 안녕을 어떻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됐는지. 어? No, no, no. Thank <laughs> you. Oh, thank you. 谢谢,谢谢,谢谢. 할머니가 계속 저한테 먹으라고 주세요. 제가 외국인이라고. Japanese flag. Uh, that flag is the historically offensive Japanese World War Second flag, like a Nazis.